유상규, 강릉 유씨, 그래서 유상규의 부인까지 해서 이렇게 이분은 되게 많이 알려져 있진 않죠.
예.
근데 안창호 선생님의 비서,
아,
직업은 의사. 그러니까 그 당시에 경성의전, 한국 사람들은 잘 못 들어갔는데 서울대학이죠.
예.
서울대 의과대학을 다니다가 안창호 선생님을 존경하고,
예. 아,
그래서 안창호 선생님의 비서로 상해로 건너가서 안창호 선생님을 돕다가 안창호 선생님이 너는 너무 할 일이 많다. 그러니 너는 다른 일로 국가에 봉사를 해라.
음,
네가 원래 하고자 했던 의사가 되어서 봉사를 하는 것이 더 좋겠다.
예.
자꾸 돌려보내. 여기 위험한 일이고 그렇게 해서 안 하려고 하다가 할 수 없이 돌아가서
음, 예.
다시 복학을 해서 공부를 하고 의사가 돼서 환자들을 돌보다가 환자한테 병원균을 옮아서 돌아가시게 돼요.
어, 음, 아, 아이고.
그래갖고 유상규 선생이 돌아가셨을 때 제일 충격을 받은 사람이 이제 안창호 선생님.
음, 그쵸.
너무 슬퍼하고.
돌아가라고 했는데.
그래갖고 안창호 선생이 직접 이곳에서 장례를 다 치러주는 거죠.
음, 아,
여기에 와서 이제 장례를 다 치러주는 거예요. 그런 안창호 선생님이 바로 요 위에 함께 계셨어.
음,
이 스토리가 또 이게 그런 거예요.
예, 어,
지금은 여기 안 계시지만 그 묘터가 있습니다.
예, 음,
거기 올라가서 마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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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렇게 가서.